안녕하십니까, 산에남입니다. 예, 오늘도 산에 들어왔습니다. 이렇게 산에 오다 보니까 이게 봉황삼, 봉삼꽃이 여기 이렇게 막 지고 있어요. 아이고, 깜짝이야. 삼잎인 줄 알았네. 오가피입니다. 오가피, 오가피, 오가피. 아이고. 자, 오늘도 올라가면서 좋은 거 있으면 영상 담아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올라가겠습니다. 야, 산에 올라가던 중에 이렇게 한입버섯이, 야, 엄청납니다. 엄청납니다.
저도 전설.
저기, 아이고, 이거 뭐 엄청나요? 저거 봐, 이거 붙은 거. 야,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야, 여기 아주 그림은 좋아요. 그림이 기가 막힙니다. 아, 기가 막혀, 기가 막혀. 근데 기가 막히는데 보이진 않고 이렇게 새 집 있고 새 알이 있어요. 이거 주인 오기 전에 얼른 영상 담고 가야 되겠어요. 야, 이렇게 새 알도 또 보고. 아, 이동합니다. 예, 드디어 봤습니다. 사구. 야, 대보세요, 대. 예, 사구. 오케이. 야, 딸 달리고 드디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거 보세요. 몸통이 황금색입니다. 황금색. 끝내줍니다. 아주.
사구를 채취하고 여기 또 봤어요. 각구, 각구, 오행, 오행 여기 쭉 있는데, 제가 요거는 하나는 요거 제일 큰 걸로다가 각구를 한번 미를 보려고 뇌두를 보려고 확인을 하고 캐봤어요. 근데 어려서 도로 심어주고 갑니다. 아, 여기도 참 좋은데 한번 잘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힘들어. 봉산꽃이. 아, 이제 오늘 산행이 이제 막바지에 달하는데, 이렇게, 야, 꼭 나올 것 같은 느낌은 드는데, 아유, 안 보여주고 있어요. 아, 이거 보세요, 버섯. 장갑이 이렇고 이만해, 버섯이 이만해요. 야, 이거 제가 알기로는 이럴 때 버섯을 이거 식용해도 되는 걸 알고 있는데 정확한 건 모르겠어요. 이거 인터넷에서 찾아보면 알겠지만, 야, 버섯이 엄청 큽니다. 엄청 커. 장갑을 올려놔 볼까요? 이거 보세요. 대단합니다.